캠핑카를 진짜 여러 가지 팔았는데 먹고 자고 놀러 다니고는 되, 됐는데 싸구가 안 됐어요. 진짜 신데렐라 변기가 신박하게 나왔는데 천만 원이란 벽을 못 넘었는데 새로운 무수 무취, 물이 필요 없는 변기 두 번째 시즌, 어, 일본 레폰사의 써니가 국내 상륙을 했습니다. 지금 유럽 캠핑카쇼에서도 변기 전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도 뭐 스위스 클래스 하나가 우선 정박형으로 들어왔고요. 두 번째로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 이동식 써니 제품이 들어왔습니다. 기존에 이제 포타포티는 물을 넣고 용변 화장실 똥약을 넣고 섞어서 사용하면 똥약 냄새가 올라오고 나중에 변기 치울 때 좀 아, 아빠가 고생을 했었는데요. 비위 아빠, 약한 아빠들은 야, 우리 저희 집도 이동식 변기에는 소변만 봐라, 그렇게 좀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얘는 어, 요 응고제를 넣으시면은 어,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다 보셔도 됩니다. 우선은 얘가 무수 무취 변기거든요. 냄새가 완벽하게 밀봉이 되니까 안 나고요. 응고제를 하나 넣고, 얘가 어, 환타거든요. 비슷한 <laughs> 색깔을 찾다 보니까 환타, 먹어도 되는 환타입니다. 하여튼 소변이라고 생각하고 오백 밀리리터 과감하게 콸콸콸콸. 아, 제가 너무 막 부어서 좀 튀겼는데요. 이렇게는 안 되고, 이렇게 부었을 때 사용하고 뚜껑을 원래는 닫고 스타트 버튼을 이 초 누르면 백이라는 숫자가 시작이 되는데요. 요렇게 내려갑니다. 요렇게 지금 물이죠. 저게 만약 뭐 환타지만 소변이라고 생각하면 물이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아래로 쭉 꺼집니다. 그리고 열 압착 방식으로 어 요게 압착이 되면서 계속 리필이 되거든요. 기존에 있었던 방식은 일본에서 고령화 사회 때문에 요양병원에서 한 번 쓰고 매번 가는 카트리지 방식이 예전부터 십 년 전부터 사용이 됐었거든요. 얘도 이렇게 열 압착으로 한 번 쓰면 밀폐는 할 수 있지만 한 번 쓸 때마다 카트리지를 직접 갈아야 돼요. 그러니까 요양원에서는 쓰지만 캠핑 가서 한 번 일 보고 또 갈고 이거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나온 게 이번에 자동 리필 방식으로, 요게 이제 국내 이제 매직캔 쓰레기통 같은 걸 많이 보셨을 텐데요. 색깔만 똑같지 이 재질이나 이런 거는 완전히 틀립니다. 어, 블록 미생물, 블록 박테리아하고 냄새 차단해야 되기 때문에 이 강도가 좀 틀리거든요. 요 리필을 한번 설치하면 삼십 회까지 자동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어, 일본 레폰사에서 나온 응고제를 넣으시면 블록 미생물, 블록 박테리아, 냄새 차단까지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돼서 이 백 초 동안 이거 앞사람이 지금 얘도 환타지만 테스트용으로 했는데 이렇게 앞사람이 보면은 우선 내가 본 거는 뭐 집게 같은 거 하나 놔도 되고, 이렇게 밖에 차 바퀴 옆에 쓰레기통에 종량제, 뭐 강원도면 강원도, 경기도면 경기도 쓰레기 봉투에 어, 버려서 소각을 하면 되거든요. 이 응고제를 넣으면 블록 미생물, 블록 박테리아가 되기 때문에 어, 기저귀나 여성 위생용품처럼 쓰레기로 버리셔도 되는 겁니다. 이 응고제를 안 넣고 소변이나 큰 거를 버리면 물론 안 되겠죠. 근데 이제 응고제를 넣으면은 블록 미생물, 블록 박테리아, 그리고 냄새까지 차단되는 게 기술력이고요. 그리고 오직 레폰사의 써니 제품은 지금 현재 패밀리 카라반에서 구매하셔야지, 정식 수입 제품을 구매하셔야지 일 년 무상보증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아, 지금 백 초가 지나서 지금 백 초가 해서 숫자가 딱 꺼졌잖아요. 그럼 이 밑으로 아까 저희가 볼일 본 게 이렇게 패킹이 돼서 딱 나옵니다. 이 패킹이 되는 게 기술력입니다. 열 압착 방식으로 이렇게 패킹이 되거든요. 여기 패킹된 게 새면은 난리 나겠죠. 그러니까 이것, 이거는 이제 암만 해도 일본에 대한 기술력과 지난 십 년 동안 의료 쪽을 판매하던 노하우가 이번에 써니 제품에 다 담겨갖고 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정상
요거 보니까 케이씨 인증됐네요.
어, 케이씨 인증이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패밀리 카라반에서 났고요. 정식 수입, 지금은 어차피 구매를 패밀리 카라반에서 밖에 어, 즉시 판매를 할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레폰사하고 협약이 돼서 오직 패밀리 카라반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다른 데서 판매하는 거는 불법이에요?
불법은 아니고요. 지금 케이씨 인증이 안 난 제품은 뭐 팔 수도 없고, 팔면 뭐 그, 네, 에이에스나 뭐 그런 부분이 안 되겠죠.
아, 잘못된 거죠.
네.
가격은?
가격은 백십팔만 원. 시가잭은 어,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커넥트는 기본이고요. 얘 시가잭은 오 미터짜리가 나가는데 만 원 별매입니다. 그래서 백십팔만 원엔 어, 카트리지 삼십 회 리필되는 카트리지가 두 팩 나가고요. 그리고 응고제 삼십 팩짜리가 두 봉이 기본 제공됩니다. 그리고 써니 전용 가방도 당연히 기본 제공되고 이렇게 박스 포장돼서 일본에서 현재 비행기로 날라오고 있습니다.
저 여기 수원 컨벤션 캠핑카쇼 프로모션 있나요?
네. 아, 프로모션 있죠. 현장 구매가 지금 공개는 못하고요. 어, 현장 프로모션 가격으로 지금 현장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선물 할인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현장에 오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그동안 먹고 자고만 했지 어, 화장실 부분이 해결이 안 됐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이동할 수 있는 써니, 진짜 빛이 들어온 느낌의 써니 이렇게 들고 다니시다가 간단하게 이렇게 펼 수가 있고요. 작동할 때는 이 부분에 리필 봉투만 처음에 쓰시면은 한 달간 계속 자동으로 어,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요 롤러 방식하고 열 압착 커팅하는 기술이 어, 레폰사에서 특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일본에서 십 년 동안 개발한 테크놀로지를 대한민국에서도 지금 쓰실 수가 있습니다. 짝짝짝짝. 가격은 살짝 있지만 그동안 먹고 자고 싸고가 안 됐는데 편안한 여행, 화장실이 없는 곳으로도 자연으로도 갈 수 있고요. 쾌적한 클린 캠핑을 할 수 있는 어, 환경을 만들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매 문의는 일팔칠칠 팔이육이로 부탁드리고요. 즐거운 캠핑 많이 하십시오. 감사합니다.